동화나라로 출발! 발 조심, 발 조심, 비비 발 조심. 뽀로로 티비에서 만나요. 안녕, 친구들. 찾아왔어요. 과연 어떤 재미있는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발 빼. 발 조심해, 발. 발. 여행도 떠나요. 발 조심해라, 비비야. 데려갈 거야, 얘. 발 조심해라. 친구야, 사랑해. 코코몽, 사랑해. 응? 데려갈 거야, 또? 코코몽 꼭 그렇게 데려가야 돼? 뽀요티비. 안녕, 뽀로로. 안녕, 친구들. 코코몽. 코코몽. 다음 개구쟁이. 코코몽. 내 친구 개구쟁이. 뽀롱뽀롱 뽀로로. 발 조심, 비비 발 조심. 발 찡긴다, 조심. 조심. 코코몽 머리 잡으면 어떡해.